실제 촬영할 때 조리개 셔터 감도를 어떤 순서로 얼마만큼의 양을 설정해서 촬영해야 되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 감도 중에 가장 기본 베이스가 되어야 되는 것은 감도입니다. 감도를 먼저 설정을 하시고 그 위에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설정을 해 주셔야 내가 원하는 적정의 노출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감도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사진을 보면 크게 네 가지 상황을 예로 들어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태양이 있고 맑은 날은 감도 100을 기준으로 하고요. 실내에서의 촬영은 감도 800부터 1600을 시작값으로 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간에 어두울 때는 감도가 3200 이상 설정이 돼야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찍으실 수 있고요. 플래시를 이용해서 촬영할 때는 400 정도를 기준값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태양은 굉장히 밝은 광원이기 때문에 감도를 100만 놔도 충분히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태양이 있다 그러면 일단 100을 놓고 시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태양이라는 광원이 없고 인공 조명이 켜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둡습니다. 그래서 100을 가지고서는 적정한 노출의 사진을 찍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100이 아닌 800 정도를 기본 시작값으로 두고 촬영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실내에서 촬영하실 때는 태양이 없고 인공 조명이 켜져 있죠. 그럴 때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겁니다. 감도 100에서는 적정한 노출의 사진을 찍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내에서 아주 상황이 좋은 경우가 있죠. 조명이 인물의 얼굴에 직접 들어오고 있고 내 렌즈가 아주 밝은 최대 개방 조리개 수치가 한 2.8 정도 되는 렌즈를 가지고 있다. 그럴 때는 한 감도 800 정도에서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만, 그런 것을 제외하고는 800이 아니라 1600, 3200 혹은 6400까지 감도가 올라가야 흔들리지 않는 적정한 노출의 사진을 촬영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태양이 있으면 100, 실내로 들어오면 800부터 놓고 시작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놓고 촬영하다가 빛이 좀 더 부족하면 좀 더 올려주면 되는 거고요. 좀 너무 과하다 싶으면 좀 낮춰주면 되는 겁니다. 이 감도는 화질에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올리고 촬영하시는 것이 좋은 화질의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좋은 화질의 사진을 찍는 것이 곧 사진을 잘 찍는 실력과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감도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측광 모드입니다. 측광 모드는 빛을 측정하는 대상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화면 전체를 측광할 것인지, 중앙부를 할 것인지, 어느 한 스팟을 위주로 노출을 결정할 것인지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사진을 보게 되면 순광 상태라고 하죠. 인물과 들판, 저 배경이 모두 태양으로부터 같은 빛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화면 전체를 측광을 하는 멀티 패턴 측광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멀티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화면 전체를 측광을 하면서도 어떠한 패턴을 분석을 해서 이게 인물 사진인지 풍경 사진인지 풍경을 배경으로 한 인물 사진인지를 적용을 시켜서 빛의 양을 결정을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멀티 패턴 측광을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앙부 중점 측광은 화면 전체의 평균을 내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중앙부 원 부분을 위주로 해서 노출을 결정해주는 모드입니다. 인물 클로즈업 시 사용하시면 효과적입니다. 스팟 측광은 화면 전체가 아닌 AF 포인트가 있는 한 측거점을 위주로 노출을 결정을 해주는 겁니다. 인물 사진을 찍을 때나 역광 사진을 찍을 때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카메라를 보면 측광 모드가 있고요. 들어가 보면 멀티 패턴 측광, 중앙부 중점 측광, 스팟 측광, 그리고 최신 카메라에는 하이라이트 중점 측광이라는 측광 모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멀티 패턴 측광을 위주로 사용하시면 되고, 인물이나 역광 상황 시에 스팟 측광 모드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값은 멀티 패턴 측광입니다. 그러니까 멀티 패턴 측광의 경우가 거의 자동 오토 모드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특정한 지점이나 인물, 얼굴의 노출을 정확하게 맞추고 싶을 때 스팟 측광 모드로 바꾸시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AF 포인트를 이동시켜서 촬영하시면 그 부분이 노출이 정확하게 맞게 되어 있습니다. 감도와 측광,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은 노출 모드입니다. 고급기를 제외한 중급기 이하에서는 자동 모드, 장면 모드, 특수효과 모드 같은 여러 가지 모드들이 있습니다만, 고급 기종에서는 MASP라고 적혀져 있는 프로페셔널 모드만 있습니다. 이 프로페셔널 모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내가 어떤 식으로 조절할 것인지를 결정해주는 모드입니다. 자동 모드나 장면 모드나 특수효과 모드는 모든 것을 카메라가 알아서 해주는 자동 모드이므로 이 모드가 있는 카메라들은 한 번씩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사진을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서 찍고 싶다 그러시다면 프로페셔널 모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M모드, A모드, S모드, P모드 이 네 개의 모드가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어떤 식으로 조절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주는 겁니다. M모드의 경우에는 매뉴얼 모드로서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모두 내가 결정하겠다 했을 때 고정해 놓고 사용할 때 활용하시면 좋고요. A모드는 어퍼처, 조리개 우선 모드로서 내가 조리개를 결정할 테니 셔터 스피드를 거기에 맞춰서 알아서 조절해줘라 라고 하는 반자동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모드는 반대죠. 셔터 스피드가 중요한 상황에서 내가 셔터 스피드를 조절할 테니 조리개를 거기에 맞춰서 카메라가 알아서 맞춰줘라 하는 모드입니다. P모드는 프로그램 오토라는 말의 약자인데요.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프로그램화 해놓고 자동으로 적당한 값을 맞춰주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오토는 완전 자동 모드와는 좀 차이가 있는데, 프로그램 오토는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 값만을 자동으로 프로그램화 해 놓은 거고요. 그냥 자동 모드의 경우 어두운 플래시도 튀어오르고 초점 모드라든지 여러 가지 카메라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이 다 알아서 자동으로 설정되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조리개나 셔터 스피드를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프로페셔널 모드를 꼭 쓰셔야 되고, 그 중에서는 M모드나 A모드, S모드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을 오랫동안 취미로 하시거나 좀 전문가분들은 M모드를 주로 많이 쓰시고요. 쉽게 편하게 내가 원하는 조리개를 조절해서 사용하실 때는 A모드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S모드의 경우에는 움직이는 피사체가 있을 경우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정확하게 포착하고 싶을 때 주로 활용이 됩니다. A모드부터 살펴볼까요? A모드는 F5.6을 기준으로 접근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F5.6은 조리개 값 중에 기준이 되는 값으로서 너무 심도가 얕지도 너무 깊지도 않은 적절한 정도의 심도를 표현을 해주는 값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물의 뒷배경을 정리해서 인물을 좀 더 돋보이는 out of focusing을 활용하고 싶다 그러면 F4 이하의 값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상대적으로 깊은 심도의 선명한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러면 8에서 16 정도에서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렌즈마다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 거의 대부분의 렌즈가 f5.6과 f8에서 가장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주변부나 해상도, 선예도 이런 부분들이 가장 깨끗하고 좋은 화질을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인물 사진의 경우 뒷배경이 너무 선명해지면 인물의 시선이 좀 덜 가고 배경의 시선을 자꾸 뺏기게 되니까 조리개를 조금 열어서 촬영하는 편입니다. 풍경이나 야경 사진 같은 경우는 좀 더 선명하고 또렷한 이미지를 원하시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8, 11, 16, 22 이런 식으로 좀 더 조리개를 조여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 렌즈는 구면이다 보니까 중앙부와 주변부의 화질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조리개를 최대로 개방해 놓으면 화질이 좀 떨어지는 주변부까지 사용을 하게 되니까 너무 개방을 하는 것은 화질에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반대로 조리개를 너무 많이 조여도 조리개 날과 날 사이에 빛이 타고 넘어가는 회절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리개를 조이는 경우도 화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렌즈는 너무 개방하지도 너무 조이지도 않은 중간치, 그러니까 5.6과 8 요 정도가 가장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개방을 하거나 조여서 활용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진을 보게 되면 왼쪽은 인물사진, 오른쪽은 풍경사진입니다.
왼쪽 인물 사진의 경우 F4 이하로 설정을 하면 배경이 정리가 돼서 인물이 좀 더 돋보이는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위의 사진은 50mm 1.4 렌즈로 촬영했는데요. 초점을 맞춘 눈과 눈 옆에 있는 손은 이미지가 선명해 보이지만 그 앞쪽에 있는 요 앞에 있는 돌과 저 뒷 배경, 머리카락 이런 부분들은 심도가 얕아서 많이 흐려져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사진은 70200 망원 렌즈로 촬영을 했는데요. f2.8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물은 전부 또렷하게 촬영이 됐고요. 멀리 떨어져 있는 배경만 많이 흐려져 있습니다. 오른쪽 풍경 사진은 낮에 f11, 야경은 f16, 태양의 광원을 직접 찍을 때는 f22 이런 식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물론 심도에는 이 조리개 말고도 촬영거리와 초점거리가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D780으로 인물 촬영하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풍경사진의 경우 깊은 심도를 위해서 F11을 기본값으로 해서 접근을 하게 되고요. 야경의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회절 현상을 역이용하게 됩니다. 회절 현상이 조리개 날과 날 사이를 빛이 타고 넘어가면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물론 주변부 화질에는 악영향을 주지만 사진을 봤을 때 광원 부분이 빛 갈라짐 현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더 조명이 화려하게 보이기 위해서 조리개를 많이 조여서 촬영을 하는 편입니다. 태양을 직접 촬영하는 하늘이 나오는 사진의 경우 조리개가 개방이 되어 있으면 태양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하늘 전체가 밝게 표현이 됩니다. 이때는 조리개를 조여서 광원의 사이즈를 줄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A모드를 설정하신 후 조리개 수치에 따라 달라지는 결과물, 심도라든지 회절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셔서 적절한 조리개 값을 결정을 하시면 셔터 스피드는 카메라가 알아서 맞춰주는 게 A모드인 겁니다. 그래서 쉽고 편하게 촬영을 하실 때는 이 A모드만을 가지고 심도를 조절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경이나 장노출 같이 저속 셔터 스피드를 사용하는 경우는 대부분 M모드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S모드는 주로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촬영할 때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500분의 1초로 촬영한 사진인데요. 점프를 한 선수들은 그대로 멈춰 있고 좀 더 빠르게 움직이는 공과 손의 경우 약간 흔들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1000분의 1초로 촬영을 했다면 손과 공까지도 정확하게 정지가 되었을 겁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정확하게 정지시켜서 촬영을 하고 싶다 그러면 S모드를 선택하신 후 기본 1000분의 1초를 설정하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500분의 1초나 1000분의 1초는 상대적으로 빠른 셔터 스피드이기 때문에 빛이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조리개는 많이 개방이 되고 감도는 많이 올라가야 적정한 노출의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M모드는 주로 풍경이나 야경을 찍을 때 많이 사용하고요. 노출을 고정시켜 놓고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일정한 노출의 사진을 원할 때 주로 많이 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있는 사진은 감도 100에 f11 125분의 1초로 촬영을 한 사진이고, 아래에 있는 사진은 감도 100에 f16에 30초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모두 M모드를 썼기 때문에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내가 원하는 수치로 지정해 놓고 촬영한 것입니다. 야경 촬영을 예로 들면 삼각대를 설치한 후에 감도는 100에다 두고 조리개는 f11에서 16 사이, 셔터 스피드는 충분히 길게 15초, 30초 이 정도 설정해서 촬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화질을 생각해서 감도를 100에다가 설정합니다. 두 번째, 측광 모드는 멀티 패턴 측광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 선명한 이미지를 위해 조리개는 f11에서 16 사이를 설정을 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인디케이터를 보고 적정 노출로 맞춰주기 위해서 셔터 스피드를 길게 해줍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눈금이 0에 올 때까지 맞춰주면 적정 노출이 됩니다. 사진을 찍어본 후 사진이 밝거나 어두우면 셔터 스피드를 가지고 조절해서 내가 원하는 밝기의 사진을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M모드의 경우 이렇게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내가 직접 컨트롤 해야 되고 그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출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정확하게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당연히 이 M모드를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P모드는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카메라가 알아서 프로그램화 해놓은 자동 모드입니다. 내가 원하는 조리개나 셔터 스피드 값을 지정할 수는 없고요. 카메라가 적절한 값을 맞춰주기 때문에 노출을 일일이 조절하기 어려운 경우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P모드에서도 command dial을 활용하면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의 조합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Command dial을 돌려주면 P모드 옆에 별표 표시가 되면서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의 조합이 달라집니다. 조리개가 개방이 되고 셔터 스피드가 빨라지거나 반대쪽으로 돌리게 되면 조리개가 조여지고 셔터 스피드가 느려지는 조합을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A모드를 사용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굳이 P모드를 쓰지 마시고 A모드를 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노출 모드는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평소에 편하게 사용하실 때는 A모드를 가지고 조리개 값을 조절하면서 사용하시다가 움직이는 피사체를 만났을 때는 S모드로 바꾼 후 셔터 스피드를 좀 빠르게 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풍경이나 야경 사진 같이 좀 더 고퀄리티 사진을 촬영하실 때는 M모드로 설정을 하셔서 조리개와 셔터를 직접 지정하셔서 촬영하시는 게 좋고요. P모드의 경우에는 굳이 사용하지 마시고 A모드를 좀 더 활용하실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출을 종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f5.6, 셔터 스피드 125분의 1초, 감도 ISO 100, 이 세 가지 값을 기준으로 해서 촬영을 접근하시면 되고요. 실제 촬영할 때는 감도, 측광 모드, 노출 모드 순으로 컨트롤 하시면 되는데요. 감도의 경우 태양이 있을 경우 100, 실내로 들어오면 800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측광은 멀티 패턴을 기본으로 해서 역광이나 인물 촬영할 때 스팟 측광 모드를 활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노출 모드는 조리개를 활용하는 A 모드를 기본으로 해서 움직이는 피사체를 찍을 때는 S 모드, 야경이나 풍경 같은 촬영하실 때는 M 모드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텝 1, 2, 3의 내용을 전부 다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현장에 갔을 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화질 부분인데요. 화질은 RAW 플러스 JPG Basic을 선택을 하셔야겠죠. 두 번째는 렌즈의 초점거리입니다. 50mm를 기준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는데 50mm 렌즈가 단렌즈가 있는 경우에는 장착을 하시고 줌 렌즈의 경우에는 50mm를 기준으로 설정을 해놓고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초점 모드인데요. AFS의 싱글 포인트 값을 기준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고 움직이는 피사체를 만났을 경우에는 AFC의 다이나믹 영역이나 자동 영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노출은 우선 감도값을 기본으로 설정하셔야 되는데 태양이 있을 경우에는 100, 실내로 들어온 경우에는 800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측광 모드는 멀티 패턴 측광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필요한 경우 스팟 측광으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노출 모드는 A 모드를 기본으로 해서 접근하시면 되고요. 인물 사진 촬영에는 5.6 이하로 설정을 하시고 풍경 사진의 경우 조리개를 좀 더 조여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노출 모드는 A 모드를 기본값으로 하시면 되고요. 5.6을 기준으로 인물 사진을 찍을 때는 조금 더 개방, 풍경 사진을 찍을 때는 조리개를 조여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움직이는 피사체를 만났을 때는 S모드로 바꾸시고요. 셔터 스피드를 기본 1000분의 1초로 맞추시면 됩니다. 빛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조리개가 최대로 개방이 되어도 사진이 좀 어둡게 나올 수 있으므로 이 경우에는 감도를 좀 더 올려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풍경이나 야경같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고정해 놓고 촬영하셔야 될 때는 삼각대를 설치한 후 감도는 100, 조리개는 F11에서 16 사이, 셔터 스피드는 적정 노출을 맞추기 위해 플러스 마이너스 인디케이터를 기준으로 0으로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인물, 풍경, 스포츠 각 상황별에 적합한 세팅 방법은 유저 세팅 모드로 해서 동영상 강좌를 올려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사실 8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론 수업이기 때문에 1시간 정도의 압축을 하다 보니까 많은 내용이 생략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시 오프라인 강의나 온라인 실시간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복습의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고, 전반적인 니콘 카메라의 설정법이나 카메라 기초 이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 스텝 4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았습니다만 다른 수업을 통해서 그 내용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